백종원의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골목식당, 그러니까 골목의 상권을 부활시키기 위해 백종원이 골목에 있는 가게들을 찾아가면서 그 가게의 문제점이 무엇이고 또한 해결책은 무엇인지 솔루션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골목식당에 나오고 나서 어떤 집은 대박을 쳐서 새벽부터 그 집의 음식을 먹기 위해 사람들이 줄을 서는가 하는 반면 어떤 집은 솔루션을 받았을 때만 반짝하다가 다시 예전처럼 사람들이 찾지 않는 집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우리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종종 보게 되는데요. 어떤 집은 잘 되고 어떤 집은 망하는, 이렇게 잘됨과 망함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무엇이 대박집과 쪽박집의 차이를 만들어냈을까요? 어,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을 한 번만이라도 보신 분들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어, 백종원의 솔루션대로, 그러니까 그가 하라는 대로 잘 따른 집은 소위 말해 대박집이 되었고, 또 솔루션을 따르지 않거나 어, 처음에는 따르다가 손님이 모여들어 자신들이 하던 방법, 그러니까 조금 더 편하게 하던 방법, 어, 자신들이 알고 있던 그러한 요령이나 방법대로 하거나 편리함을 위해 음식을 미리 해놓은 때 사람들은 그 집의 맛이 변했다라고 후기를 남기고 그로 인해 사람들의 발길이 끊겼습니다. 망해가는 집이 대박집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꼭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백종원의 솔루션을, 그러니까, 어, 백종원의 그러한 요청, 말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백종원이 가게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개선점을 말해줬을 때 그것을 지키는 가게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 상황을 모면하고 더 개선된 점을 보여주지만, 그렇지 않고 자신의 방법을 고집한 그러한 집들은 결국엔 손님들이 찾지 않고 파리만 날리는 집이 되고 맙니다. 어, 가게에 잘 되고 안 되는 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한 나라가 세워지고 흥하고 망하는 데에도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어, 새벽마다 사사기를 살펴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마치 백종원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해 죽게 되자 하나님께서 솔루션을 가동합니다. 참 놀랍게도 하나님의 솔루션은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이전부터 나와 있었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해, 그렇게 해야 가나안 땅에서 너희들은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것이야.
어, 여호수아 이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여호수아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어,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망하는 집의 공통점이 백종원의 이 솔루션을 지키지 않고 자기 하던 방식대로 자기가 했던 대로 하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솔루션을 따르지 않고 자신들의 소견대로 하여 결국은 망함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특히 오늘 살펴볼 이 사사 돌라, 여기서부터 사사들의 급격한 내리막이 보여집니다. 돌라라는 이름의 뜻은 벌레라는 뜻이에요. 돌라가 그의 이름을 따라 벌레 같은 인생을 살지 아니면 이름과는 전혀 정반대의 삶을 살았을지 살펴보는 것도 오늘 말씀의 하나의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사사기 기자는 사사 돌라를 단 두 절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우리 아내한테 물어봤어요. 여보, 돌라가 누군지 알아? 신약에 나오는, 아니야, 사사야. 이랬더니 놀래더라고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돌라가 누굴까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사사기에서 읽었으니까 아, 사사겠구나 하겠지만 돌라라는 이라는 사람은 상당히 성경에서 심지어 사사기에서 비중이 없어 보입니다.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드온, 드보라, 입다, 에훗 뭐 이러한 사사들에 비해는 상당히 어, 생소해 보이는 사사입니다. 사사기에서 대사사와 소사사를 나눌 때 그 기준은 분량이 많고 적음이었습니다. 어, 분량이 적은 오늘 사사는 바로 소사사겠죠. 내일 살펴볼 야일이라는 사사도 소사사입니다. 그렇다고 분량이 작다고 해서 비중이 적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내일 살펴볼 말씀은 상당히 우리에게 있어서 적지 않이 아주 비중이 높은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의 돌라와 또 내일 살펴본 야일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비멜렉 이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비멜렉 이후 사사의 역할이 어떻게 변질되어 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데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사기 일 장 오늘 말씀 십 장 일 절의 말씀은 어, 담백하게 이렇게 기술하고 있어요. 아비멜렉이 데베스 망대에서 한 여인이 던진 맷돌에 의해 죽음을 맞이한 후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일 절에선 사사기 기자가 돌라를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확 드러나 보이지는 않습니다. 단지 돌라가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일 절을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돌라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아비멜렉 후에 일어났다 정도로 해석되어집니다. 이게 뭐, 뭐 큰 차이가 있겠냐 싶지만, 그러나 사사기 기자가 돌라에 대한 부정적으로 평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하게 보아야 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일어나서라는 말인데요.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이게 뭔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아비멜렉 이전의 사사들의 특징은 그들을 누가 일으켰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일으키셨습니다. 기드온과 드보라와 에훗 등 이러한 사사를 하나님께서 일으키셔서 이스라엘을 외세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주체가 누구에게 있느냐 하면 바로 하나님한테 있는 겁니다. 근데 사사는 하나님으로부터 일으킴을 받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구원하는 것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이 사사였는데, 전적으로 이것은 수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수동적으로 사사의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돌라는 하나님에 의해 일으킴 받은 것이 아니라 그냥 스스로 일어났어요. 이것이 무슨 뜻이냐라는 것인데요. 어, 스스로 구원자가 되기 위하여 일어났다는 겁니다. 이것은 사사로서의 권위, 돌라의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자기의 권위의 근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일 절의 시각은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라는 말로 시작하는데, 이 말의 뜻은 아비멜렉이 죽은 후에 그 뒤에 돌라가 일어났다라는 말일 수도 있지만, 돌라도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 권력을 탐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의미로 해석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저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전자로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돌라는 이스라엘을 어, 파괴하고 핍박했던 아비멜렉과는 정반대로 대조적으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한 국민적인 영웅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사기 전체의 구조를 놓고 감안해서 본다면 저는 아비멜렉과 마찬가지로 사사의 역할이 변질되고 더 깊이 타락해 가는 것을 보여주는 두 번째 해석, 그러니까 아비멜렉의 뒤를 이은 돌라도 권력을 탐하는 사람이었다라는 해석을 선호합니다. 그 근거로 돌라가 이스라엘을 구원했는데 누구에게서 구원했는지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습니다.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라고 언급할 때 이전에는 블레셋으로부터 구원을 했는지 미디안으로부터 구원했는지 누구의 압제와 핍박으로부터 구원했는지 구체적으로 나오는 거에 비해 돌라는 그냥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등장합니다. 그가 단지 구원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마치 돌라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그래도 내가 나라를 위해서 일어나지. 정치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렇습니다. 다 나라를 위해서 애국하는 마음으로 다 자기가 일어났대요. 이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이, 이 위기를, 이 국가적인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선 내가 좀 국회의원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돌라가 자기 생각에서는 내가 이 혼돈의 시기에 그래도 내가 지도자가 돼야 좀 안정화시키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일어난 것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돌라의 통치 기간입니다. 어, 통치 기간이 이십삼 년이라는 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전에 사사들의 통치 기간은 사십 년, 많게는 팔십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돌라의 통치 기간은 아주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이십삼 년으로 사사들의 통치 기간이 아주 비약적으로 줄어듭니다. 이 말은 반-, 좀 다른 시각에서 보면 이스라엘의 평화로운 시간이, 평화로운 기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내일 살펴볼 사사 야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돌라는 사사로 이십삼 년을 다스렸고 내일 볼 야일은 이십이 년을 다스렸습니다. 사사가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점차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평화가 사라져가고 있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돌라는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 스스로 일어나 사사로 이십, 이스라엘을 이십삼 년 동안 통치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 스스로 사사로 일어나 이십삼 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리다 죽었습니다. 사사들의 모습이 점점 변해져 갈수록, 변질돼 갈수록 이스라엘의 평화는 점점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말씀드리면서 백종원의 솔루션을 잘 따른 가게에게는 최소한 맛집으로 소문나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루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너무나 분명한 성공의 방법이 있었지만 그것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가게들이 망하고 문을 닫고 경영난으로 허덕이는 것을 우리는 티비를 통해 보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소견대로 행했던 이스라엘의 점점 평화는 사라져가고 젖과 꿀이 흐르던 그 가나안 땅이 고통과 약탈과 아픔만 있는 그러한 지옥과 같은 곳으로 변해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사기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솔루션하고 계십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평탄과 형통에 우리는 초점을 맞춰 있어서 이 앞에 있는 조건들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게 하고 입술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고 항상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대로 따라 살기를 몸부림치라는 말입니다. 그게 전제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어주시는 평탄과 형통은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평탄과 형통은 잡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솔루션을 따르지 않았단 말이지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솔루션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에이, 말씀을 어떻게 다 지키고 살아요. 필요에 따라서는 좀 평법, 그냥 융통성도 좀 있게 살아야지. 그래야 살 수 있어요. 잘 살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정말 살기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사시겠습니까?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붙잡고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길을 평탄하게 하시고 여러분들을 형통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